최근 탈북민을 소재로 한 예술 작품들이 자주 소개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남북 문화 차이로 인한 해프닝을, 때로는 탈북민의 애환을 그리기도 하는데요. 여기 고난의 탈북 과정을 그린 연극 한 편이 있습니다. 내 주위의 탈북민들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든 작품. 탈출 날숨의 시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지난달 경기도 구리에서는 2017년을 여는 예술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이하는 경기공연 예술페스타는 경기 지역의 17개 문예회관과 공연장 상주단체가 참여해 시민들에게 양질의 공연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올해는 이 축제에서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연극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연극인지 알아보러 간 곳은 바로 지하연습실. 공연을 앞두고 배우들이 한창 열심인데요.
니들은 그냥 어디 딴 데 앞치마 두르고 김밥 파는 데나 국수집 뭐 이런 데 알아봐. 이렇게 사교계와 엔터테인먼트 세계는 안 어울려, 알겠니?
우리 꼭 남한에서 예술인으로 성공해서 아버님 모셔오고 싶어요.
낯선 사투리가 들리는 걸 보니 왠지 북한을 배경으로 한 연극 같죠? 이 연극, 어떤 연극일까요?
지금 저희는 탈출 날숨의 시간이라는 공연을 연습 중인데요. 북한 이탈주민분들을 인터뷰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연극이고요. 이제 초반 40분 동안은 북한을 탈출해서 남한으로 오는 과정을 그리고 그다음에 나머지 40분 정도를 이제 남한 생활을 그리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 작품은 이미 국립극장에 올려져 많은 반향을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특히 지난해 올해 최우수 예술가상을 수상했던 스타 연출가 고선웅 씨가 참여해 더욱 화제가 됐습니다. 저녁 7시 공연장은 관객들로 붐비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공연장이 갑자기 북적이는 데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탈북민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문화적으로나 약간 소외되어 있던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게 사실인데, 그런 분들에게 좀 문화적인 어떤 기회를 좀 제공하고 싶었고, 뭐 특히 주제가 탈북민에 대한 이야기니까 어떤 끝나고 나서 연출과 배우들과의 대화 시간을 통해서 좀 더 탈북민들의 삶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연극이 시작되자 배우들이 아무 말 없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숨거나 달리거나 이 둘 중 하나밖엔 할 수 없습니다.
연극은 약 40분 동안 대사 한마디 없이 오로지 행동으로만 그들의 목숨 건 탈출기를 표현합니다.
저희가 제일 앞부분에 탈출하는 과정을 담은 그 45분 동안 대사 없이 뛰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이 뭐 고스란히 탈출하는 탈북민들이 탈출하는 과정을 고스란히 담아내지는 못했겠지만 또 최대한 저희가 뭐 긴장감 그런 거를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저희 단원들끼리 뛰고 구르면서.
이 사람들이 정말 어렵게 넘어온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너무 가볍게 받아들이잖아요. 그거를 좀 정말로 잘 긴박하게 우리가 열심히 애를 써서 넘어오는 장면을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고.
우리 미선이는 뮤지컬 배우 할게요. 뮤지컬? 그게 뭔데? 연기하면서 노래하는 거야? 난 또 뭐라고? 별거 아니네. 기럼 언니는? 우리 언니는 무용을 잘 춰.
어. <laughs> 야, 그저 춤추고 노래하는 자매들이고.
오로지 자유를 찾아 떠났던 길고 긴 여정. 남한이 가까워올수록 그들의 가슴에는 희망이라는 두 글자가 점점 커져갑니다.
힘든 과정을 거쳐서 왔어. 그런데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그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 겪을 수밖에 없는 또는 겪게 되는 그 또 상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꼭 저곳을 가고 싶어서 저기 가면 행복할 줄 알았어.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또 행복하지가 않은 거야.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도 반성을 좀 하고 같이 어떻게 하면 사이좋게 잘 살 수 있을까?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나라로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를, 그러니까 생각거리를 주는 그런 연극이요.
이 연극의 주인공인 탈북민 자매 미영이와 미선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를 살려 예술인이 되고 싶었지만 그들에게 주어진 현실은 술 취한 사람을 상대하는 밤무대뿐이었죠.
뭐 하는 거야? 저 할배가 내 엉덩이를 먼저 만졌단 말입니다. 기분 좋으면 같이.
연극은 남한의 낯선 문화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탈북민들의 애환을 아주 사실적으로 그립니다.
통장 어디 있어? 돈 어디다 쓴 거 아니지? 어? 아이 시려워. 일어나봐. 어? 언니한테 얘기 좀 해봐. 통장 어디 있어? 발 시려워. 통장 어디 있냐고!
같은 사회를 살아가지만 전혀 다른 삶의 모습. 연극은 자매의 모습을 통해 탈북민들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끝을 맺습니다.
딱 반년만!
어? 딱 반년만! 우리 국경 넘을 때 생각해봐. 산 넘고 계속 넘다 보니까 결국 남한까지 왔잖아? 이번만 눈 딱 감고 넘어보자, 언니!
어차피 저는 통일이 될 거라고 믿고 저는 통일을 바라는 사람입니다. 매우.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할 때, 아, 저 사람도 우리하고 똑같은 핏줄이 있고 똑같은 사고와 똑같은 꿈, 이제 아까 그 뮤지컬하고 노래하고 춤추는 그런 꿈을 갖고 있고 무용수가 되고 싶어하는 이런 꿈들을 가지고 있는 똑같은 사람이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조금은 어려운 주제였지만 연극을 보고 난 아이들 역시 탈북민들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달라진 듯합니다.
탈북민을 볼 때는 그 똑같은 우리나라 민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탈북민이라서 다 북한인들처럼 막 그냥 성격이 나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 빨리 북한하고 우리하고 통일해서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탈북민에 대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준 연극. 앞으로도 이런 예술 작품을 통해 탈북민을 향한 보이지 않는 마음의 거리가 부디 좁아지길 바랍니다.